안녕하세요. 우영하TV 우영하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가져온 주제는 척추 재수술, 특히 수술을 이전에 받았는데 인접분절의 병변도 생기고 추간공 병변도 생기면서 유착을 박리해야 될 케이스, 특히 유합술을 해야 될 케이스에 대해서 가져봤습니다. 보통 내시경 수술은 재수술에는 좀 위험하다는 그런 선입견도 많이들 갖고 계신데요. 이런 선입견을 조금 안심시켜 드리고자, 없애고자 이제 주제를 가져와 봤으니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양방향 내시경 재수술 및 유합술. 이 환자분 케이스는 이게 오른쪽입니다. 우측의 추간공 쪽으로 디스크와 협착증이 신경을 누르고 있고요. 그리고 수술 받았던 부위 위쪽으로 디스크가 탈출되어 있습니다. 이게 측면 사진이고, 횡단면 MRI에서 보시면은 수술을 감압을 했습니다. 감압했는데 나가는 구멍 쪽으로 디스크와 협착증이 끼어 있고 중간으로 디스크도 돌출된 소견 보이고, 특히나 수술 윗레벨 쪽, 아까 옆에서 보시면 요 디스크 병변 있죠. 이게 우측으로 돌출된 소견 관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이후에 전이증도 있으시고 추간공 병변 및 디스크 복합적으로 다 있는 환자분이죠. 이런 케이스는 단순히 협착증만, 추간공만 감압한다거나 디스크만 제거한다거나 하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감압술 및 디스크 제거하고 유합술을 이제 계획하였죠. 내시경 사진입니다. 여기 내시경 드릴 있는 위쪽이 머리 쪽이에요. 아래쪽이 다리 쪽이고, 여기 지금 LF라고 써 있는 게 우리 황색인데, 그리고 T라고 써 있는 이 주위가 신경 통로 쪽에 유착이 있는 병변입니다. 그리고 요거를 살짝 제거하니까 이 병변 쪽이 경막의 공간인데 유착이 상당히 심하죠. 이걸 걷어내면 밑에 디스크 돌출된 것도 보이고요. 이 다섯 번째 화면에 파란색으로 염색된 게 아까 MR상 보면 터진 디스크였고, 그 다음 요 D가 그 터진 디스크를 제거하고 아래쪽에 디스크 레벨이 있는 그런 병변입니다. 이거를 다 정리하고 나서 이렇게 뼈 이식을 다 완료한 다음에 인공 디스크를 삽입하는 거죠. 같은 공간 안에 이렇게 유착도 심하고 협착증도 심하고 디스크도 심하고 추간공 협착까지 같이 있게 되면은 내시경, 유합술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데, 이럴 때 내시경을 하게 된다면 좀 더 신경에 근접해서 안전하게 좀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양방향 내시경, 여기가 내시경 위쪽이고 아래쪽입니다. 그래서 수술 부위 약간 바깥에서 시작하고, 요게 인공 디스크를 사이징하는 거죠. 원래 디스크가 틀어져 있고 좁아져 있어서 미리 몇 미리가 가능한지 측정하는 거고, 이에 인공 디스크를 삽입하고 고정하는 것도 이렇게 핀 고정도 최소 침습적으로 pinpoint, 그러니까 1cm 정도만 절개를 해서 나사못을 고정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양방향 내시경은 제가 수차례 말씀드렸지만 재수술 유합술에 대해서는 다들 좀 두려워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방향 내시경 기존의 수술 부위의 유착을 보호막으로 하면서 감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기구 자체가 다양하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보호막으로 하면서 그 유착 병변도 제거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감압이 필요한 경우라도 신경 근처에서 수압과 각종 기구를 통해서 신경 유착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시경 사용했을 때 이점은 재수술할 때 현미경 사용하게 되면 이제 피도 많이 나고 염증 발생 가능성도 높아질 수 있는데, 세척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시야도 좋고 수술 후에 통증도 적어지고 염증도 가능성도 낮아지기 때문에 재수술에서는 이보다 좋은 방법은 없지 않을까 생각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아마 기술은 더 발전하겠고 이런 양방향 내시경의 그런 테크닉도 진보할 건데, 이런 재수술 케이스에도 내시경 사용하게 되면은 좀 안전하고 확실하고 그리고 보다 빠른 재활이 가능하니까 너무 수술에 두려움을 느끼지 마시고 이런 양방향 내시경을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